숏폼 광고 프로젝트 되겠습니다. 자, 어떤 느낌이냐면 글자가 움직이는 그런 모습으로 갈 겁니다. 자, 플레이 버튼 한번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체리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게 채워지는 모습까지는 봤어요. 아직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우선 글자, 요 글씨를 한번 클릭해 봤고요. 클릭해 봤더니 지금 path가 그려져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. 반원이 그려져 있습니다. 우리는 어떻게 만들 거냐? 이 글씨가 반원에 들어가게끔 만들어 줄 겁니다. 그러면 path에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어요. 우선 텍스트 한번 눌러 보신 다음에 여기에 path 옵션이 있고요. 그 다음에 path에 none이 있죠? 연결을 시켜 주시면 되니까 마스크 일 번과 연결시켜 주겠습니다. 그러면 이 반원이랑 연결시켜 주겠다. 이렇게 나온 거고요. 연결시켰더니 어떻게 나왔냐? 글자가 뒤집어졌어요. path의 안쪽으로 들어왔죠? 그럼 요거를 이제 바깥쪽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. 뭐 요거는 reverse만 누르시면 돼요. Reverse path 요거를 on 눌러주시면 이제 바깥쪽으로 넣어지는 것도 확인이 가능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path가 움직이게끔 만들 겁니다. 이 안에 이제 글자가 움직이게. 그러면 어느 시점에서 움직여야 되죠. 그래서 이제 영 초일 때 여기서 first margin keyframe 한번 만들어 주신 다음에 천백칠십 하나 넣어놨고요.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삼 초일 때, 삼 초일 때는 이제 끝날 시간이에요. 여기에다가는 마이너스 삼백구십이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중요한 거는 글자가 다 보여야 돼요. 글자가 반복돼서 나오고 있어요. 하트, since에서 그 다음에 끝나는 것까지. 지금 이상하게 다 안 끝났죠? 그러면 글꼴을 조금 바꿔줄게요. G마켓 Sans로 바꿔줬고요. 그 다음에 글자 크기도 좀 조절해 주겠습니다. 한 이십팔 포인트면 딱딱 맞게 끝나는 것 같아요. 자, 그럼 여기까지 한번 확인해 보면 플레이 버튼 눌렀을 때 글자가 올라가는 모습 나와 있고요. 근데 여기서도 약간 어색함이 있어요. 어떤 어색함이냐? 계속 보이잖아요. 올라올 때도 여기서부터 보이잖아요. 그럼 나머지는 안 보이게 마스크를 씌워주시면 되겠어요. 마스크 씌우는 거는 예, 요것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클릭하신 다음에 보이는 부분 여기까지 하트 하나까지만 있으면 되겠죠? 요 정도까지만 보이게 만드시면 되겠죠. 그럼 플레이 버튼 눌러도 이런 식으로 여기서 두 바퀴 돌면서 딱 멈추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고요. 프리미엄 퀄리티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 글자는 리본에 따라서 움직이게끔 가시면 좋아요. 그럼 아까 전에 여기 path에 만들어졌잖아요. 이것처럼 만드시면 되겠죠. 프리미엄 퀄리티를 한번 선택해줬고 그 다음에 pen tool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클릭, 그 다음에 여기 부분에 서서히 올라가게끔 만들 거고요. 한 이쯤 서서히 올라가게끔 이런 식으로 만들어줬고, 그 다음에 다시 떨어지게끔 이런 식으로 만들었죠. 그럼 길을 만들었으니까 글자가 요거 따라 움직이게 가시면 되겠죠. 하는 방법은 텍스트에서 path 옵션을 마스크에다 연결시키면 되는 거죠. 그럼 여기 따라 움직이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요런 거는 일러스트에서 많이 봤던 그런 디자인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만 들어오면 일단 좀 밋밋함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변화를 줄 거예요. 글자의 색깔이 바뀌게끔 갈 겁니다. 자, 그러면 애니메이션, Animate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색깔, 필 컬러를 넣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색상 넣으시면 되죠. 그러면 색상 채도에 나왔던 그 색상이에요. 우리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색깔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백팔십을 한번 넣어볼게요. 백팔십 넣는 순간 다 핑크색으로 바뀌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내가 원하는 거는 이 전체적으로 백팔십은 아니에요. 앞에만 백팔십, 핑크색으로 된 다음에 핑크색이 점점점 지나가는 거를 만들고 싶습니다. 그럼 저희는 end, 끝부분만 이십 퍼센트 정도만 만드시면 되겠죠. 끝점, 이 end에서 이십 퍼센트만 주시면 끝부분만 만들어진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키프레임, 얘 움직여야 되잖아요. 움직여야 되니까 이 offset을 좀 건드려 주겠습니다. 우선은 이 초일 때 여기서 계속 멈춰 있으니까 천천히 들어오면서 갈 거예요. 그래서 offset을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넣어주고요. 그럼 아직까지는 변화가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사 초에서 백 다 들어오게끔 만들었죠. 그리고 이제 플레이 버튼 누르시면 글자가 지나가는 모습 나왔습니다. 이게 알지비의 어떤 특별한 색을 넣은 게 아니라 우리가 각도를 튼 거기 때문에 hue, 색상채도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죠? 백팔십까지 올라가면서 계속 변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효과를 더 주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부분은 확대를 시키고 싶어요. 확대. 자, 그러면 Add 눌러가지고 animator에서 Add, 그 다음에 속성을 크게, scale을 키울 겁니다. 저는 한 두 배 정도로 키울 거라서 바뀌는 거는 이렇게 크게 나오는 것도 볼 수가 있죠. 자, 근데 단점은 이거예요. 너무 붙어 있으니까 글자가 안 보여요. 그래서 이 글씨를 위에서 떨어지게끔 만들 겁니다. 그럼 다시 한번 주시면 되겠죠? 포지션을 마이너스 값 주시면 되겠죠? 다시 한번 누르신 다음에 요번에는 position. 포지션은 X축, Y축. X축으로 움직일 필요 없어요. Y축만 마이너스 백. 이렇게 줬습니다. 그러면 위에서 떨어지는 느낌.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죠. 자, 근데 여기까지는 글자가 들어올 때 자리가 좀 좁아요. 그래서 이 자리를 살짝 살짝 더 크게끔 만들 수도 있어요. 하나 옵션을 더 주겠습니다. Add tracking, 요거를 만든 다음에 요 추적이죠. Tracking의 amount를 한 오 정도 줘서 이제 살짝 살짝 벌리는 모습 넣었어요. 그럼 벌어졌죠? 그럼 어떻게 되냐? 처음에 플레이 했을 때 얘가 벌어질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끝나면 다시 돌아오겠죠. 그리고 글자 올라가는 것까지는 좋아요. 근데 이렇게 이제 겹쳐 있잖아요. 이런 겹치는 부분을 좀 스무스하게 벌려줄 수가 있습니다. 어드밴스, 여기서 shape 모양을 사각형 돼 있는데 스퀘어 돼 있는 거를 이제 스무스. 그러면 이렇게 다 떨어지는 거 보이죠? 자, 다시 squareness는 이렇게 다 들어와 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스무스로 바꿔주시면 하나하나씩 부드럽게 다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 만드시면 일단 완성은 됐고, 그러면 이제 저장해서 보내시면 되죠. Control M, 그 다음에 렌더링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렌더만 누르시면 완성이 되는 거죠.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.